병인박해 시기인 천팔백육십팔 년 부산 지역에서는 천주교 신자라는 이유로 옥에 갇힌 이들이 있었습니다. 전하는 바에 따르면 모두 열한 명이었는데 그중 세 명은 육신의 목숨을 구하고자 배교합니다. 그러나 나머지 여덟 분은 같은 해 구월 십구일 수형장대에서 참수형을 받으며 자신의 신앙을 목숨으로 증거합니다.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 안에서 육신의 죽음을 택한 것입니다. 이들 중 이정식 요한과 양재현 마르티노 두 분은 이천십사 년 복자품에 오르게 됩니다. 오륜대 순교자 성지는 이 두 순교 복자와 여섯 분의 치명 순교자들을 현양하기 위한 부산교구의 대표적인 성지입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교구사제가 성지 담당 신부로 파견되었을 당시 성지는 이미 노후화된 건물들과 낙후된 시설로 인해서 순례객들에게 큰 불편을 초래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단순한 개보수나 시설 보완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고, 그래서 교구에서는 성지를 새롭게 단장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터파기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되었는데 삼십 개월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 완공을 목표로 현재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은 성지 조감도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공사 현장은 이러합니다. 순교 성인 이십육 위의 유해를 모셨던 옛 순교자 성당 자리에는 지하 이 층, 지상 삼 층에 새 성당이 들어설 것입니다. 특별히 성전에서 교우들은 지대 뒤편 대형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서 순교자들의 묘소를 바라보고 기도하며 미사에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옛 오륜대 한국순교자박물관 자리에는 천주교부산교구 역사관이라는 새로운 교육과 문화의 공간이 들어설 것입니다. 한편 십자가의 길, 묵주기도의 길, 성모동굴 등은 그대로 보존하여 성지의 옛 모습과 정취를 간직하되 성지 뒤편에 위치한 녹차밭과 그 주변에 펼쳐진 숲은 누구든 거닐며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가꾸어질 것입니다.
물론 사제관과 함께 쾌적한 휴게 공간인 카페와 식당, 그리고 대형 버스를 포함하여 칠십 대 이상의 주차가 가능한 공간도 마련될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것이 바뀌어도 천구백칠십칠 년 조성된 파리 순교자의 묘소는 늘 성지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순교자 묘소에서 바라본 성전의 뒷모습은 이렇게 될 것입니다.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라는 말처럼 한국교회는 물려받은 신앙을 충실히 살아내고 전하는 데 열심이었던 수많은 순교자들이 흘린 피로 자란 교회입니다. 따라서 성지를 잘 가꾸고 보존하는 일은 순교자의 후손인 우리의 몫입니다. 그러나 그 비용이 상당합니다. 전체 비용이 삼백억을 조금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를 넘어서기 위해 현재 세 가지 방향으로 재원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성지의 기금, 교구의 지원, 그리고 각 본당 차원의 봉헌입니다. 성지, 교구, 본당이 각각 비슷한 비율로 비용을 부담하는데 그중 가장 의미가 남다른 것은 본당 차원에서의 봉헌입니다. 교구 모든 본당이 기도하며 정성을 모아 성지의 새로운 조성에 동참할 때 이 성지가 우리 부산교구의 성지라는 남다른 애정과 자부심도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성지 조성을 위한 본당 차원에서의 기도, 봉헌의 대열에 함께하면서 하늘의 보화를 쌓고 계신 모든 교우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공사가 진행되고 있지만 매일 열한 시 미사를 봉헌하면서 순례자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륜대 순교자 성지가 교우님 한 분 한 분 마음 안에 순교자가 목숨으로 증거한 신앙이 이어지는 그 현장이 되도록 성지 담당 신부로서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